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5위입니다. 아임닭 크리스피 닭가슴살 스파이시는 바삭한 식감과 적당한 매콤함이 특징으로 건강한 다이어트 식단에 적합한 제품입니다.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바쁜 일상에도 추천합니다. 4위입니다. 아임닭 크리스피 닭가슴살은 간편하고 바삭한 식감으로 다이어트에 적합한 건강식입니다. 저지방 고단백 제품으로 다양한 조리법으로 맛있게 즐길 수 있어 재구매를 고민하게 만들 정도로 만족스럽습니다. 3위입니다. 아임닭 닭가슴살 볶음밥 5종 혼합은 가성비 최고의 비상식량으로 사무실에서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. 2위입니다. 아임닭 소스퐁닭 닭가슴살 4종 혼합은 맛있고 건강한 선택이에요. 다이어트 중에도 간편하게 한 끼 해결 가능해요. 다양한 맛을 즐기며 만족할 수 있습니다. 1위입니다. 아임닭 소스퐁닭 숯불갈비 맛은 건강하면서도 맛있고 간편한 다이어트 식품입니다. 저렴한 가격에 풍미 있는 소스 덕분에 질리지 않고 자주 먹기 좋습니다. 바쁜 현대인에게 추천합니다.